자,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어, 매매 계약을 하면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부동산 거래 신고를 어디다 해야 되고, 어, 며칠 이내 해야 되고, 어떤 내용을 신고해야 되느냐, 이걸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둘 것이 신고 대상인데, 어, 거래 당사자, 여기서 거래 당사자란 것은 매도인하고 매수인을 말합니다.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부동산, 여기서 부동산이란 말은 어, 우리가 이제 토지하고 건축물을 말합니다. 토지하고 건축물 이런 걸 신고를 해야 돼요. 거래했을 때. 어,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있잖아요. 이 권리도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 권리가 바로 아파트 분양권이랄지 입주권 같은 걸 말합니다. 어, 분양권이나 입주권, 어, 이런 것을 이제 어, 취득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물론 이제 모든 입주권이 다 신고 대상이 되는 건 아니에요. 어, 모든 것이 다 된 건 아니고 인가를 받은 입주권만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권리입니다. 이게 토지 건축물을 매매를 하든 분양권 입주권을 매매 계약을 체결할 때, 그러죠? 어, 매매 대상 부동산 소재지입니다요. 부동산 소재지 관할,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인데요. 아, 이것을 이제 우리가 줄여서 신고관청이란 말을 써요. 여기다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자, 부동산 거래 신고는 신고관청에 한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신고관청은 어디냐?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어, 공인중개사 법령에서는 등록관청을 공부를 했잖아요. 어, 등록관청이라는 것은 중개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을 말하고, 어, 신고관청은 부동산 쪽, 즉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을 말합니다. 이 개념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장군수구청장에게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도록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걸 하나씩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부동산 매매 계약을 신고하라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이 부동산이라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방금도 이야기했지만 토지 건축물을 말합니다. 토지 건축물 매매 계약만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토지 건축물 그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중개 대상물 중에서 임목이 있었잖아요. 임목이랄지 광업재단이랄지 공장재단, 아, 이런 것은 중개 대상물은 되잖아요. 어, 그런데 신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건 신고 대상이 아니에요. 아, 그래서 토지 건축물만 신고를 하게 되고, 물론 토지 건축물 지분 거래도 신고해야 돼요. 이 지분, 토지 건축물 지분도 매매 계약을 했을 때는 신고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매매 계약만 신고하라 했어요. 매매 계약만. 그래서 뭐 증여 계약이랄지 어, 교환계약이랄지, 어, 임대차. 임대차는 이제 주택임대차는 별도 규정이 있는 거고, 어, 상가 토지 임대차는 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상가 토지 임대차는 신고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토지 건축물에 대한 매매 계약만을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증여랄지 교환계약 이런 건 신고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신고 대상이 되는 것은 뭐냐? 어, 부동산에 대한 공급계약인데, 공급계약은 우리가 토지 건축물을 최초로 분양받는 걸 말하면 돼요. 최초로 분양받는 계약도 신고를 해야 되고, 그리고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한 지매매 계약을 신고를 해야 하는데, 이게 이제 권리도요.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권리들. 어, 권리인데 부동산을 공급받은 자로 선정 지, 자, 이 지문을 숙지하셔야 돼요. 어, 공급받은 선정 지, 이게 이제 분양권을 말하거든요. 자, 분양권은 외워놨는데 부동산을 공급받은 자로 선정 지 그러면 또 물으면 안 됩니다. 이걸 신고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건 토지 분양권이든 상가 분양권이든 주택 분양권이든 분양권이라고 생긴 것은 다 신고를 하라. 어, 주택 분양권이든 상가 분양권이든 토지 분양권이든 관계가 없다. 다 신고를 하라는 소리고. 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관리처분계획 인가입니다. 그리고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얻어 취득 입주자로 선정된 지 입주권인데, 자, 여기서 모든 입주권을 다 신고가 한 게 아니라 어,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은 거, 그러죠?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은 입주권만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권 입주권도 어, 부동산 취득하는 권리에 해당돼서 신고 대상이 되는데, 어떤 분양권을 신고하며 어떤 입주권만 신고하는가, 이걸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고 대상 계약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